안녕하세요. 저는 사진작가 곽효신입니다. 오늘은 소니 What's in my bag을 촬영하러 왔는데요. 그럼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카페와 공간, 여행 풍경을 주로 담고 있는 사진작가 곽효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최근에 제가 칠월 초에 그 몽골 여행사인 오다투어와 함께 협업을 해서 몽골 여행을 최근에 다녀왔습니다. 사실 몽골이 자연 풍경이 정말 아름다운 나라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이제 풍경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해서 자연 풍경을 좋아하시거나 좀 이제 낭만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여행지입니다. 오늘 가방은 사실 이게 보시면 이제 제가 주로 해외 출장 가거나 이제 여행 다닐 때 가는 되게 컴팩트한 느낌을 제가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삼각대도 없고요. 되게 여행하다 보면 되게 무게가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렌즈들도 이제 지엠투 렌즈군으로 다 구매하게 돼서 확실히 좀 더 가벼우니까 여행의 질이 올라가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가방은 팩세이프에서 나온 가방인데요. 이게 요즘 해외여행을 가면은 도난 신고가 도난이나 이런 약간 소매치기가 되게 심해서 이 가방은 좀 보안에 좀 되게 충실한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가방에 잠금 장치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잠금 장치를 이렇게 함으로써 이렇게 열 수 있고요. 또 여기는 이제 보통 자물쇠로 주로 잠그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방검도 아마 돼서 이게 칼, 칼에도 아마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안이 되게 좋아서 저는 해외여행 다닐 때 주로 이 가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보시면 여기는 카메라 이제 주로 꺼내는 곳이라 이런, 이런 식으로 렌즈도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이제 카메라도 이렇게 아래에 넣을 수 있어서 이게 카메라 가방으로 보안용으로 되게 좋습니다. 이 카메라 바디는 알파 세븐 씨 투 이제 카메라인데요. 제가 최근에 구매하게 됐는데 이 구매한 이유가 사실 컴팩트한데 되게 기능도 워낙 좋아서 삼각대 없이도 되게 셔터 스피드 일 초까지도 촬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게 컴팩트하게 다니기 때문에 이 바디를 사게 됐습니다. 거의 실내 촬영에서 이제 보통 미술관이나 이런 사람이 많을 때 궤적을 그리는 약간 장노출 사진을 일 초를 찍을 수가 있거든요, 실내에서. 그 사진도 정말 찍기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에이에프가 워낙 좋아가지고 거의 스트레스 안 받고 거의 편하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전에 사용하던 이제 카메라가 알파 세븐 마크 쓰리 카메라였는데요. 그 카메라에서 알파 세븐 이제 씨투로 넘어온 계기가 사실 손떨방이랑 무게 때문에 제가 넘어오게 됐거든요. 그만큼 정말 체감이 될 정도로 정말 추-, 추천하고 싶은 바디입니다.
아, 이 렌즈는 이제 보시면 일육삼오 지엠투라는 렌즈인데요. 저는 이제 여행 풍경도 좋아하지만 주로 공간이나 개인 카페나 이런 실내 촬영도 많이 하기 때문에 광각이 필요해서 이번에 구매하게 됐습니다. 요즘은 이제 컴팩트한 걸 되게 중요시하여서 카페 촬영할 때는 주로 이렇게 이제 알파 세븐 씨투랑 일육삼오 지엠투만 들고 와서 이렇게 다 촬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십육 밀리미터를 정말 좋아하고요. 사실 이제 특히 서울 카페들은 그렇게 넓은 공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되게 다들 협소하거든요. 그래서 광각 렌즈 찍을 때 저는 십육 밀리미터로 많이 촬영해서 되게 잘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이 렌즈는 이제 표준 줌 렌즈인 이사칠공 지엠투인데요. 저는 이제 주로 여행 풍경도 찍고 이제 음식 사진도 촬영하기 때문에 가끔 이제 줌 삼십오 밀리미터는 좀 이제 한계가 있을 수가 있어서 이제 오십 밀리미터나 칠십 밀리미터로 주로 촬영할 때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연히 이제 이사칠공 지엠투를 지인한테 빌려 써봤는데 이게 에이에프나 화질이나 너무 압도적으로 좋더라고요. 심지어 이제 무게도 워낙 가볍게 잘 나와서 그 이후로는 이제 이사칠공 지엠투의 매력에 빠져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일육삼오로 찍은 사진은 개인적으로 저는 그 유럽의 크리스마스 마켓 전경이 보이는 프라하라던가 독일의 드레스덴 같은 그런 풍경이 보이는 곳이 되게 인상 깊었고요. 이사칠공 지엠투 같은 경우는 제가 올해 사월에 이제 일본의 가마쿠라라는 곳을 다녀왔는데 거기 해변 열차 찍은 그 사진이 되게 기억 남습니다. 저는 일육삼오 지엠투를 <laughs> 그래도 선택하겠습니다. 알파 세븐 씨투 이제 바디가 어떻게 보면 삼천삼백만 화소라서 어느 정도 크롭이 되기 때문에 삼십오 밀리미터를 찍은 다음에 좀 더 크롭해서 찍-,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사실 첫 카메라도 알파 육천으로 시작을 했고 지금은 이제 알파 세븐 씨투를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제 사진 인생에서 그 소니라는 브랜드를 되게 오랫동안 유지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시작과 끝이 어떻게 보면은 저는 소니로 끝내고 싶기 때문에 이제 알파 세븐 엠 파이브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라이카 브랜드라는 이제 엠 세븐이라는 필름 카메라인데요. 보통 해외 출장을 가거나 아니면 여행을 갈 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소니 카메라로 주로 많이 촬영도 하지만 필름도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그냥 같이 함께 촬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하면 그냥 예뻐서 <laughs> 예쁘기도 하고 사실 이 빨간 딱지가 생각보다 되게 매력적이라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 에어블로어는 이제 비스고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에어무브 블로어인데요. 이제 인터넷에 검색했을 때 이게 후기가 좋아서 구매하게 된 제품입니다. 어, 저는 사실 블로어를 이거밖에 안 써봐서 다른 건 비교는 못하지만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픽디자인의 브이쓰리라는 이게 플레이트인데요. 보시면은 주로 여행 다닐 때 백팩을 이렇게 메고 다니실 텐데 이렇게 플레이트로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다니면서 풍경이 예쁘다 그러면 이렇게 빼서 이렇게 촬영하고, 이런 식으로 되게 여행 다닐 때 되게 유용해서 저는 이 제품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방에 넣으면은 뭐 보안으로 좋을 수는 있지만 순간 지나갈 때 예쁜 풍경을 담기에는 이만한 또 플레이트가 없어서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질문을 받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저는 사실 부모님 사진을 찍어드리고 싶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제가 사진작가가 되기까지 부모님의 응원이 있어서 되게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하기도 하고 응원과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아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부모님의 사진을 담아드리고 싶습니다. 일상도 담아드리곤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뭐 여행, 같이 여행을 갈 때 찍어드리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하면 더 좋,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장비는 제가 아끼는 사람이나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항상 이쁜 곳이나 뭐 가고 싶은 게 있으면 저는 항상 장비를 챙겨 가거든요. 물론 이제 좋은 예쁜 순간을 좀 더 예쁘게 담고 싶어서 들고 다니긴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곳이나 제가 가고 싶은 곳에 항상 함께 가기 때문에 제가 아끼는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사진이 어떻게 보면 저는 선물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요. 이 두 가지 의미로 어떻게 보면 선물인데, 첫 번째로는 제가 사진을 통해서 제 꿈을 이뤘고 어떻게 보면은 그 사진을 통해서 제가 선물을 받은, 선물 받은 느낌으로 제가 사진작가라는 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걸 선물이라고 표현하고 싶고, 또 하나는 이제 데이비드 호크니라고 되게 유명한 팝아트 작가가 있는데 그분, 그분은 이제 아이패드 드로잉을 배우고 나서 지인들한테 보통 사진을 그냥 드린대요. 선물로. 저도 그거에 대, 그거에 되게 감명을 깊게 받아서 저도 주로 제 지인들한테 풍경 사진이나 이런 이쁜 사진들을 주로 이제 카톡으로 주로 공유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또 선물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서 제이의 데이비드 호크니가 아니라 데이비드 효크니가 되고 싶습니다. 네. 저는 오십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뭐 시작이 반이지만 저는 뭐 이제 저는 시작이라 생각이 들고 제가 좀 더 찍고 싶은 사진도 많기 때문에 그 사진들을 조금씩 채워가면서 아마 점수를 채워가, 채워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백 점은 아마 시작이 반이기 때문에 끝날 때쯤 백 점이 아닐까 싶어서 이제 사진 인생 끝날 때 백 점이라 할 정도로 제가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어, 저는 사실 좋은 공간이랑 뭐 좋은 여행지가 세상에 정말 많거든요. 그런 곳들을 다니면서 이제 많은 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고요. 또 이제 한편으로는 저는 이제 그 사연이 있거나 좀 그런 분들을 저는 개인적으로 촬영을 많이 해드리고 싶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우연히 이제 인스타그램 릴스를 보다가 뭐 어머니랑 이제 따님의 글이었는데 어머님께서 좀 이제 많이 아프셨는데 다행히 나아진 그런 글을 보면서 아, 그분들의 순간을 담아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촬영한 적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식으로 저는 사진으로 되게 어떻게 보면은 선한 영-, 영향력을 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좀 제가 도울 수 있다면 그 사진으로서 좀 더 이제 그런 활동을 해보고 싶습니다.
정말 저는 사진으로서 뭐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싶거든요. 그래서 연락만 주시면 제가 시간이 된다면 꼭 찾아가서 꼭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알파 세븐 마크 파이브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 저는 정말 소니 카메라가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지금처럼 꾸준히 잘해주면 되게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What's in my camera bag 촬영을 했었는데요. 저는 주로 컴팩트함을 중요시 여겨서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좀 컴팩트하게 다니시는 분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지금까지 사진작가 곽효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음식 사진은 사실 되게 다양한 색 있는 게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좀 음식을 한 개보다는 최소 두세 개를 시켜서 좀 더 다채로운 색과 이제 자연광은 솔직히 정말 예쁘거든요. 자연광 들어올 때 다채로운 색을 조합하면 정말 예뻐서 저는 그런 식으로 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